제주 우도 오시면 우도봉 산호해수욕장, 하고수동 해수욕장, 건멀레 톨카니를 꼭 구경하셔야 합니다. 한국이 맞나 싶을 만큼 이채로운 풍경 만나실 겁니다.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우도 중앙지역으로 들어와 보세요. 단 봄, 가을 농번기 마을 안길로는 주민들이 바쁘게 다녀야 하니 자제해 주시고요. 겨울 농한기에는 조심해서 마을 안길 구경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육지의 논밭은 두렁으로 경계 나누지만 우도의 밭은 돌담이 경계입니다. 매력 넘치는 밭담 전망도 즐겨보세요. 밭담이 어떤 날은 카리스마 있는 전유병처럼 보이고 어떤 날은 멍충이 못난이로 보이고 어떤 날은 우애 좋은 형제로 보이기도 한답니다. 당신 눈에는 우도 밭담이 어떻게 보일지 궁금합니다.